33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1장 33절에서 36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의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끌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하자고 외치며 따라감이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큰 능력을 행하던 이 사도 바울이 지금은 로마 병사들에 의해서 결박당하고 심지어는 스스로 걷지도 못한 채 병사들에 들려서 계단에 올라가는 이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35절에 보니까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혼자 힘으로 걸어가지도 못합니다. 들려서 가고 있는 그만큼 큰 폭행을 당한 거지요. 그는 힘을 잃었습니다. 주도권은 완전히 잃어버린 상태죠. 모든 것이 남의 손에 달린 듯한 이 끌려가고 있는 이 상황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죠. 바로 얼마 전까지 엄청나게 하나님 앞에서 크게 쓰임받는 사도 바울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 있는 선지자에게 왜 하나님이 이런 일을 당하게 하고 있느냐는 거죠. 사도 바울이 죄를 지어서입니까? 우리가 알다시피 그러지 않습니다. 그가 예루살렘의 장로들과 전통을 무시하고 그의 권고를 따르지 않은 것 때문에 미운 털이 박혀서 이런 일을 당하고 있습니까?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도 바울이 군사들에게 의해서 폭행을 당할 정도로 이렇게 심하게 당하고 혼자 힘으로 걸어가지 못할 지경으로 이렇게 들려서 올라가고 있는 이 모습, 우리에게 이미지로 한번 생각해 본다면 이것처럼 허망하고 또 무기력한 모습이 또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바울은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굉장한 무기력의 상태입니다.
사도 바울이 어떤 인물입니까? 정말 수많은 병자들을 고친 능력의 사람입니다. 죽은 자를 살린 적도 있었죠. 에베소에서는 그가 사용하던 이 손수건이나 앞치마만 병자가 손을 닿아도 나음을 입겠다고 하면서 사람들이 그의 손가락, 그의 옷자락만이라도 닿기를 바랬습니다. 그랬더니 정말로 악귀와 귀신이 쫓겨나가는 역사도 있었습니다. 엄청난 능력이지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수많은 교회를 세우기도 했습니다. 그가 지나가는 곳이면 복음이 역사가 일어나면서 교회까지 생겼습니다. 자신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무엇이든 할 수 있노라 단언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의 사도로 엄청나게 쓰임받고 있는 사도 바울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렇게 무기력한 상태로, 이렇게 황당한 고난으로 그를 몰고 있느냐 하는 거죠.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능력 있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런 일을 당하고 있다면, 나는 어떻게 이 마음을 지켜야 했을까? 나는 어떻게 이 마음의 시간들을, 마음을 지키면서 이 시간을 보내고 있을까? 저에게 대입해 보니까 정말 정말 어렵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가 죄를 범해서 이런 고난을 당한 거라면 회개라도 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돌이키고 놓치고 있는 것을 다시 점검이라도 하면서 시간을 보냈을 텐데 사도 바울은 과연 어떻게 이 시간을 보냈을까? 그가 교회를 무시했나? 그가 예루살렘의 교회를 따르지 않고 존중하지 않았나? 어떤 것도 그런 것 같지 않은데 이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는 이 모습, 이렇게 무기력하게 한 사람을, 그것도 이렇게 능력 있게 쓰임받고 있는 하나님의 종을 이렇게 만들고 있는 거, 하나님은 도대체 왜 이런 고난의 시간을 주고 있는가? 심지어 자신의 힘으로 하도 맞아서 걸을 수도 없는 상황, 그래서 들쳐 올려가고 있는 이 상황, 자기의 운명, 자기의 삶을 스스로 뭔가 개척해 갈 수도 없는, 그래서 이방 병사들에 의해서 끌려가고 있는 이 상황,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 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철저히 다른 사람이 원하는 곳, 다른 사람의 생각대로, 다른 사람이 뜻하는 곳으로, 그곳이 어디인지도 모르고 향방 없이 가고 있는 이 무기력함, 이 무기력함을 느끼고 있을 이 사도 바울은 어떻게 그의 마음을 지키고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말도 안 되는 이 억울하게 느껴질 이 상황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앞에서 보았습니다. 아가보 선지자뿐만 아니라 많은 다른 선지자를 통해서, 그리고 성령께서 바울에게 직접도 이런 일이 일어날지를 예고하셨고 그 예고대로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묵힌 채로 이런 일이 당할 거라고 했더니 정말 그런 일을 당하고 있습니다. 즉, 이런 억울하고 무기력한 이 상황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성취되고 있는 이 일이라면 이 일은 즉 우연히 일어난 것이나 소위 말하면 헛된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속되게는 정말 무엇이 없어서 재수가 없어서 벌어진 일, 그런 일이 아니라는 거죠. 이 우연한 일 같은 것도, 이 무기력한 상황조차도 철저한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런 또 다른 의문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성경에서 수많이도 말하기를 순종하면 복을 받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토록 순종하라 그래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철저하게 이렇게 순종하고 있는데, 그 순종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님은 왜 순종하는 자에게 이렇게까지 하시느냐 이거예요. 그러면 누가 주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겠습니까? 순종하면 하나님의 신령한 복이 쏟아져야지요. 그 공식이, 그 가르침이 너무 맞지 않는 가르침 아닙니까? 왜 하나님의 가르침과 위배되는 지금 상황 아닙니까? 하는 의문도 하게 됩니다. 오히려 순종했더니 지금 주님, 바울이 곤란을 당하고 있네요. 그런데 누가 바울이 이렇게 주님 앞에 철저하게 순종하다가 이런 곤란을 당하면 누가 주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겠나이까? 대신 하소연이라도 하고 싶은 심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토록 바울을 하나님의 손 안에서 무기력하도록 만드는 이 일, 이 일 통해서 하나님이 뜻하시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힘이 빠진 자리에서 하나님의 전능한 역사를 나타내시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철저한 무기력의 상황에서 하나님의 부활의 권능을 나타내신 것 같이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일하신다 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상황에 내몰아서 예수님을 다시 부활로 일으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권능의 힘, 능력을 깨닫게 하고 알게 하고자 하는 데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의 삶에 우리를 무기력함으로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의 시간으로 우리를 내몬다고 믿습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 이해할 수 없는 일, 옳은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억울한 일 당하는 것, 그런 일을 당할 때마다 어떤 많은 경우에는 사람들은 그 옳고 그름을 따지고 분별하여 옳고 그름을 풀면 그것을 해결하면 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세상의 많은 일들은 그렇게 또 풀어야 하기도 하는 것이 사실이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아무리 옳은 일을 했어도, 심지어 아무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았어도 억울한 일 당해지고 무기력하게 우리의 삶을 이끄는 순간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징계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 우리를 심판하고 벌하시기 위함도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의 무기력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힘, 하나님의 역사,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 그 일들을 나타내시려는 뜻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그래서 때로는 애굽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방에 갇혀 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홍해 앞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 홍해 바다를 가르심과 같이 우리 삶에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되 하나님만이 하셔야 할 일, 그 일들을 우리 삶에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에서 억울한 일 당할 때, 무기력한 일 당할 때, 이해할 수 없는 일 당할 때, 그래서 옳고 그름으로 판단하며 누가 옳은지 누가 그른지에 대해서 비방하고 판단하고 수근수근함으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이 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전능하신 일이 무엇인지 물으면서 그 전능하신 주권의 손 안에서 그 뜻을 발견해가고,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시듯 반석에 물을 내시듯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로 이끄시듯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를 보시는 모든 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